자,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저의 두 번째 채널 빠다 플러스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녹화 버튼을 누른 이유는 이제 이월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렇게 개조방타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 오, 장거리 공격 앞에 붙어있네. 빌드에는 이렇게 안 돼 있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방타들이 합쳐지면서 업데이트되고 밸런스 조정이 일어나면서 영웅 장비도 너프를 당한 것도 있고 버프를 받은 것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클랜전 공격을 한번 가볼까 하는데, 조합 자체는 제가 원래 쓰던 조합을 쓸 거고요. 뭐 일렉트로부츠 로켓창을 활용해 줄 건데, 과연 이게 여전히 통할지 안 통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배치는 뭐 이제 지금 다 배치가 완파가 난 상황이라서 뭐 볼 것도 없고, 그냥 정찰 눌러가지고 이렇게 뒤로 넘겨서 가고 싶은데 가는 게 좋겠지만, 이게 또 어차피 오란파라서 개조 타워가 있는 곳에 가야 뭔가 좀 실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공격을 바로 가볼게요. 과연 너프를 음, 당했는데도 일렉트로부츠 라인 정리가 확실하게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 음, 이거는 지금 지상석궁이 세 시 쪽에 있고, 어, 다 지상석궁이네. 그러면은 이걸로 그냥 홀을 정리하러 들어가는 게 낫다기보다는 에, 방출기가 또 오른쪽으로 불고 있어서 홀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한쪽을 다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또 빈 공간이 있네. 그럼 빈 공간에 넣어줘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오, 빈 공간 찾았어. 완전 개이득이고요. 자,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석궁 라인 정리하고 있습니다. 스피릿폭스 투명! 그렇지, 잘했어. 오, 개조 타워 있어봤자 뭐하노. 그냥 정리해버리면 되는데. <laughs> 자, 스피릿폭스 한 번 더 투명하기가 좀 무섭기 때문에 그냥 스피릿폭스도 약간 살리는 느낌으로다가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스피릿폭스가 독 때문에 걸려서 죽어버렸네. 이러면은 의미가 없는데. 자, 가려주고요. 아처로 유인해줍니다. 그리고 또 가려주고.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자, 가려주고. 자, 클랜성 유인하고 있지. 자, 또 가려주고, 아처퀸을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고, 아처퀸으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복귀 마법을 어, 써줍니다. 아처퀸 스킬, 어, 왜 이렇게 아파, 이씨. 야! 야, 죽지 마라, 퀸아. 어, 됐다, 됐다. 아, 마법 반사경이네. 아, 이거 부계정이다. 아, 큰일 났네. 아, 생각을 못했다. 자, 드래곤 다 넣어. 자, 워든. 자, 비행선 넣어. 여기서 무적 써. 자, 바바킹은 밑으로 보내자, 밑으로. 그리고 아처퀸 쪽에 분노를 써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야, 야, 야. 어, 저 아처퀸 본대의 아처퀸이 아니네. 아. 아.
어? <laughs> 아, 보라청 킨인 줄 알고 살리려고 한 건데. 자, 미니언 프린스하고 싱글임페 올려주고요. 일단 이거 올린 거는 잘한 것 같네. 그래서 로챔은 여기다가 이제 로켓창을 던져가지고 어, 대공포를 정리하게끔 만들어줍니다. 뭐 싱글은 잡아야 되는데, 자, 대공포는 일단 잡았어. 싱글 잡았다. 어, 워든이 잡아줬어, 싱글. 자, 그 다음에 넬름이 여기다 넣어주고, 로켓창을 다 던진 로챔은 이제 석궁이 아프기 때문에 죽겠지만 해골 트랩은 잡아줬고, 로챔 살았다. 오, 로챔 살았다. 그 다음에 벌룬은 어, 지상방타 리코시한테 넣어주면 제거가 되겠네요. 뭐 근데 역시 제가 뭐 어제도 그 이제 플레이하는 걸 올렸지만, 제가 플레이하는 거 말고 이제 어, 게임 유저 다른 유저들이 이제 플레이하는 걸 올렸지만 뭐 완파가 잘 났단 말이죠. 어, 제가 하는데도 완파가 납니다. <laughs> 그러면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다 완파를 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뭐야, 유닛 없어 이거. 아, 유닛 안 뽑아놨어. 아, 이러면은 가속 돌려야 되잖아. 그리고 영상 이거 빠다 플러스에 올리는 거는 거의 무편집인데 이거 십 분 기다리면은 편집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중간에. 그러면 십 분을 기다렸다가 좀 이따 만나죠. 자, 드디어 넬름이가 나오면서 모든 유닛과 마법이 나왔습니다. 아, 딱 오래 걸리네. 제가 아까 일 번 갔죠. 그럼 이 번에 이제 그 개조방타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 에, 없는 것 같은데? 삼 번에 있나요? 어, 삼 번에 있는데 이거는 멀티 개조 타워 저기 장거리고, 이것도 장거리고, 왜 다 장거리로 해두는 거야 도대체? 자, 얘는 여기 이거 해놨네요. 일 레벨. 이거는 빠른 공격이죠? 근데 투명 마법 타워인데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그럼 잠깐만 넘어가 봅시다. 음, 여기는 안 합친 것 같고. 아, 합쳤네. 다 이거 바깥쪽에 빼놨냐 얘네. 배치 관리를 안 하네. 그 혹시 배치 필요하신 분들은 좋은 배치는 아니지만 어제 영상에 올려놨거든요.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빈 공간은 없을 거예요. 자, 지금 아무리 봐도 이게 지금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합쳐진 게 없고 다 그 장거리이기 때문에 그냥 위로 올라가서 그냥 가, 공격 갑시다. 여기는 없지만 뭔가 셉니다. 오히려 이게 더 셀 수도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있는 거에 가야지. 이제 있는 거가 익숙해져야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뭔가 번개 마법을 쓰고 싶게 생겼는데, 어쨌든 여기 뭔가 드래곤을 넣기에는 좋지 않은 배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싱글이 막 두 개씩 있고 방출기도 애매하게 되어 있단 말이죠. 하지만 저는 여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번 음, 가보죠. 첫 번째 공격은 완파했고, 두 번째 공격은 어떻게 될지 세 시 쪽에 넣겠습니다. 자, 스피릿 폭스 투명 여기서 걸어주고, 좀 맞더라도 투명을 좀 늦게 걸어주는 게 스피릿 폭스를, 네, 투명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자, 또 가려주고. 어휴, 너무 많이 맞았다. 이거 그냥 써야겠는데? 어, 기가 폭탄! 어, 잠깐만, 잠깐만, 로체마. 어, 잠깐만, 내가 잘못했다! 이거 큰일났다. 이제 아끼지 말고 쓰겠습니다. 아끼면 안 돼, 이거. 아끼면 로챔 죽는다, 이거. 으아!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자, 복귀! 아이고. <laughs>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모놀리스 쪽으로 넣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여기 드래곤 한 마리만 넣어주고 모놀리스 쪽으로 넣어가지고 음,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바킹 아처킹은 사이드로 돌리고 모놀리스 쪽으로 워든 넣고 비행선 넣고 여기서 바로 무적 써줍니다. 바바킹은 작은 지진 써주고요. 그리고 홀은 그냥 예티만 떨궈서 잡겠습니다. 근데 예티가 얼굴 어그로 끌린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마법 반사경 바로 써주고. 괜찮아, 괜찮아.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은 에, 어디 보자. 에, 여기서 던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여기서. 자, 드래곤 여기다 분노 깔아주고, 요거 얼려주고, 뭐 개조 방탄지 뭔지 하는 거 얼려주고, 아처 여기 넣어주고. 자, 지금 미니언 프린스 잡았고, 로챔 로켓창 잘 던지고 있고, 투명으로 어 로챔을 가려주고요. 아, 죽었잖아, 씨. 아, 내 로, 내 투명, 씨. 자, 그래도 뭐 이것도 끝났죠? 뭐 별거 없는데. <laughs> 물론 이게 충전이 없어졌습니다. 기존에 충전돼 있던 게 이제 새로운 레벨이 나오면서 충전이 없어지면서 오히려 더 약해졌다. 근데 뭐 별 차이 안 난단 말이죠, 사실. 뭐 충전이 됐어도 완파가 낫지 않았을까 하는데, 하여튼 어, 방타 레벨 올라가고 뭐 충전되고 하면은 조금 빡셀 것 같은 느낌 이게 들긴 하는데, 어쨌든 저는 또 저의 실력이 나와버렸네요. 이공이완을 해버렸는데 상대방은 두 번 남았는데 다 완파해도 한 개 남네요. 그럼 우리가 이겼네. 자, 이렇게 두 개의 공격을 해봤는데 업데이트 이후에 뭐 여전히 완파는 가능하다. 설계만 좋으면 저처럼 어, 여러분들도 설계 열심히 하셔가지고 완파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빠다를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 오른쪽 상단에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